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민한기 선생님이고요. 정말 정말 반갑고요. 우리 채널의 목적은 정확하게 배우면서도 내용이 깊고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문법을 가르쳐 주는 게 제 꿈이고 이 채널의 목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어떤 거를 처음 배워줘야지 이 생활에서 많이 사용을 할 수 있으면서도 너무 어렵지 않을까, 첫 번째 수업인데. 그래서 이 to라는 단어에 대해서 오늘 수업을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subject verb, 주어 동사. 주어 동사가 있어야지 이게 영어 문장이거든요. 이 한글도 마찬가지지만. 근데 이 동사를, 두 번째 오는 동사를 이 여러 가지 단어에다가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첫 번째 문제, 동사 일이 지금 동사 이랑 연결이 안 돼요. 문맥적으로 틀려요. 예를 들면은 I love eat, 이거 틀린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번째 동사를 명사로 변신해줘야지 이 문장이 올바르게 되거든요. 어떻게 변신을 해주냐? To를 앞에다 놓으면은 이 동사는 명사로 to랑 합하면은 변신이 돼요. 이 두 글자를 합해서. 그래서 I love what? To eat. 먹는 것을 사랑한다. 그러면은 이 to라는 게 것이에요. 것. 한글로 쉽게 이야기하면은. 그래서 그 동사를 이런 먹는 거 상황을 사랑한다. 상황적인 명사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예, 다른 동사를 넣어도 아무 문제 없어요. I love to sleep, I love to read, I love to exercise 다 되잖아요. 뭐 꼭 love 안 써도 돼요. I want to exercise, I want to study, right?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이 verb 일은 verb 투랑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문맥적으로 동사를 명사로 변신해 주는 거예요, 지금. 물론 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이거를 명사로 만들어 놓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나중에 가르쳐 드릴 거고, 뭐 I love eating, I love reading 이렇게 하잖아요. 이 to eat도 비슷하게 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우선 오늘은 to에 대해서 배우기 때문에 ing는 어, 너무 깊숙이 안 들어가겠습니다. 근데 역할은 비슷해요. 이 그게 동명사 만드는 역할이에요. 음, 이제 두 번째는 이 명사를 형용사에다가 연결을 해야 되는데, 형용사는 그 noun 왼쪽에 와야 되는 게 형용사인데 지금 verb 오른쪽에 가 있어요. 이게 만약에 없으면은 그거는 틀린 문맥이에요. 예를 들면은 he wants smarter. 말이 안 돼요. 왜냐면 형용사는 verb 오른쪽에 있으면 안 돼요. 형용사 혼자 왔으니까.
이걸 어떻게 변경하냐? To be를 놓으면은 이 smarter이 to be랑 합치면은 또 명사가 돼버려요. 이게 상황적인 명사예요. 다시 이게 상황적인 명사인 것처럼 어, to be smarter, 똑똑해지는 거를 원한다. 또 똑똑한 지는 것을 원한다. 또 제가 아까 것이라고 그랬잖아요. 것이 들어가잖아요, 지금. 이런 것을 원한다. 저렇게 되는 것을 원한다. 어, 네 어, 클래스에 있는 것을 원한다. 것이 들어가요, 지금. 네. 그래서 이거는 또 he wants what? This situation. 이 상황을 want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상황적인 명사를 만드는 거예요. To be를 통해서. Adjective는 혼자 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명사로 변신해 주는 거예요, 지금. 또 다른 뭐 형용사도 놔도 돼요. He wants to be tall. He wants to be friendly. 뭐 he wants to be hardworking. 뭐 다 말이 되잖아요. Smarter 뿐이 아니고. 네. 그래서 세 번째 역할은 이제 verb를 또 이 전치사하고 연결해야 되는데 전치사 아직 뭔지 배우지는 않았지만 음, basically 명사 앞에 이런 전치사가 있는 거예요. Prepositional phrase라고 해가지고 이게 전치사가 부사 역할을 하는 그 단어가 두 개 이상의 그 부사는 원래 when, where, why, how를 지금 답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원래는 부사는 그 명, 어, 동사 뒤에 오는 게 맞아요. 하지만 문맥적으로는 이게 맞는 문장이지만 I tried in your class 하면은 나는 네 클래스에서 노력을 했다. 이게 진짜로 내가 전달하고 싶은 말이면은 그러면은 맞는 문장이겠죠. 뭐 주로 뭐 I tried hard in your class 뭐 이렇게 어 해서 전달을 하지요. 하지만 이 내용은 지금 이 그 오리지널 문장으로 돌아가면은 이 내용은 네 클래스에서 내가 노력한 게 그 네 클래스가 노력한 장소가 아니고 네 클래스에 있는 것을 어, 노력했다. 이 상황을 노력한 거예요. 그래서 또 내용적으로 어, 뭐 물론 네 클래스에서 노력을 했을 수 있지만 내용적으로 내가 다른 말을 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서 어, 네 클래스에 들어가는 거를 어, 노력을 한 그런 상황을 I tried what? 난 뭘 노력했어? I tried what? 그러면은 I tried this situation. 나는 이 상황을 노력했어. 그래서 이거는 또 상황적인 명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전치사 앞에서도 to be를 더하면은 상황적인 명사가 같이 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to 동사, to be 형용사, to be 전치사, 그리고 to be 명사. 다 상황적인 명사예요. I try to be on time. I try to be at the party. 뭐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전치사도. 그리고 마지막으로 to be 명사. 예를 들어서 I played the piano. 그러면은 이게 피아노를 놀았어요. 피아노 자체를 놀았기 때문에 이 행위가, 행동이 이 피아노가 직접 받아요. 예를 들면은 다시 말하자면은 피아노는 나한테 놀려졌어요. It got played. 하지만 I want to be a doctor. 이럴 때는 이 상황을 원하는 거지 내가 이 사람을 원하는 거는 아닐 거예요. 뭐 음, 나는 간호사 싫어. 나는 의사를 원해. 이럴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I want a doctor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주로 뭐 I need a doctor 이렇게 하지만요. 그래서 상황마다 문맥이 또 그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항상 to be를 놓으라는 거는 아니에요. 네. 그 사람 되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. 또 여기다가 뭐 I wanna be a scientist, I wanna be a lawyer, I wanna be a teacher, 뭐 want 말고 뭐 I hate 그러면은 사람이 만약에 빌리가 사람이면은 내 친구면은 hate to be his friend 하면은 이거 바꿔봅시다. His friend 하면은 지금 빌리 입장에서 얘기한 거잖아요. 그럼 Billy's friend, I hate to be Billy's friend. 그럼 빌리 친구가 되는 거를 싫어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용이 바뀌는 거를 지금 볼 수 있고, 만약에 I hate Billy's friend 그러면은 지금 빌리의 친구 되, 되는 거를 싫어하는 게 아니고 빌리의 친구를 싫어하는 거예요. 다른 사람을 지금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상황이 아주 다르죠. 문맥적으로 둘 다 맞기, 맞지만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명사를 어, <clears throat> 상황명사로 변경해 줄 필요가 있을 때는 그 to be를 붙여가지고 상황명사로 변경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한 가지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한글은 동사가 마지막 단어로 오는데 영어는 동사가 마지막 단어는 고사하고 어, 거의 앞에서 와요. 뭐 물론 subject noun이 몇, 어, 몇 단어가 되고 좀 길은 subject면은 두 번째 단어는 아니겠죠. 하지만 어, critical 중요한 structure 이 subject가 뭐 다섯 단어가 돼도 그걸 한, 한 뭉탱이로 생각하고 그 두 번째 진짜 중요한 structure는 verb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I love to eat pizza. 이거는 영어로는 나 사랑해 피자 먹는 거를.
근데 한글로는 반대예요. 사랑해가 여기는 두 번에 왔, 두 번째 왔는데 나는 피자 먹는 것을 사랑해. 사랑해가 마지막에 왔잖아요. 그래서 이 영어에 좀 어, 한글이랑 비교하자면은 이 동사가 한글은 뒤에 있는 거를 여기 그 주어 바로 뒤에다가 끌어놓으면 돼요. 두 번째 major structure이라고 보면 돼요. 예를 들면은 나 여기는 뭐 한 단어의 그 주어였지만 My dad's friend or my friend, 그냥 my friend wants to be smarter, 이거 두, 두 단어의 주어예요. 그러면은 이거는 내 친구는 더 똑똑해지는 거를 원해. 원해가 두 번째로 왔, 아니 마지막으로 왔잖아요, 한글은. 마지막에 오는 동사를 한글 문장에서는 그 주어 뒤에다가 끌어주면은 요, 여기서는 이제 세 번째 단어가 됐지만 이거를 한 단어는 아니지만 한 뭉팅이로 생각하기 때문에 두 번째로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. 네. 이 첫 번째 major component 뒤에 두 번째 major component다. 두 번째 진짜 중요한 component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네, 꼭 두 번째 단어는 아니지만. 네, 만약에 my older friend, 어, my 뭐 fourth grade friend 이러면은 당연히 이게 지금 다섯 번째 단어가 돼서 꼭 두 번째 단어라는 그, 그거는 이제 음, 물론 아니죠. 다섯 번째 단어인데. 하지만 이건 뭉팅이에요. 이건 그냥 하나로 생각해요. 하나로. 네. 그래서 또 두 번째가 이런 입장에서는 유지가 됩니다. 네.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우리 채널이 어, 진짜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은 어, 제 꿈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네, 다음 레슨도 똑같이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아, 아주 많습니다. 지금 삼백, 삼백 슬라이드가 넘기 때문에 많은 내용을 기대하시고, 아, 그리고 이 수업 내용이 좋다고 생각하셨었던 분들은 예, 구독이랑 subscribe 버튼을 어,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